비트코인 팔십팔 케이 부근에서 역대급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십오 케이 지지선, 여기가 문제입니다. 이 라인이 무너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공포 탐욕지수 이십팔, 지금 시장은 아직도 공포 상태죠. 하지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거래소 비트코인 보유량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지만 이 고래들의 매집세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공포에 매도한다면 거래소로 들어와야 정상인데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누군가는 지금 이 가격에서 물량을 쌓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영상에서 세력들이 몰래 매집하는 정확한 가격대와 이에 맞서는 대응 전략 전부 공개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재헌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영상에서 급락이 올 거라 말씀을 드렸고 보시는 것과 같이 단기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를 근거로 숏포지션에 진입을 했고 수익을 얻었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실시간 대응방에서 이 포지션 공유로 삼백이십육 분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이 나셔서 기쁘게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현재는 무포지션이면서 연초 시작인 만큼 신중하게 진입하여 수익을 볼 수 있는 영상 열심히 준비했으니 시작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백이십육 케이 고점부터 현재 가격까지 약 삼십 퍼센트가 딱 밀렸죠. 물론 짧은 시간을 봤을 때는 매우 큰 하락으로 보이겠지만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큰 흐름은 치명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멍이 좀 든 거예요. 금방 회복할 수 있다는 소리죠. 지금 일봉에서 봤을 때 노란색 이엠에이 오십일 이평선입니다. 어떻게 보여요? 지금 누르고 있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아래쪽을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하락 후 수렴하고 있는 모습을 정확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각 수렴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힘을 꽉 쥐어 짰다가 위든 아래든 강하게 터진다는 거. 지금 이 팔십칠 케이 구간이 숨죽이고 있는 거 단순한 횡보가 아닙니다. 폭풍 전야고 곧 방향성이 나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답답한 횡보만 하는 걸까요? 핵심은 데이터 부재였습니다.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경제 지표 발표가 멈췄었죠. 그 이후에 데이터는 나오고 있지만 시장 전체의 분위기는 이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기조기에 연준은 지금 불분명한 판단 재료로 맨눈으로 시장을 보는 거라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던 것이죠. 하지만 미국 달러 지수는 타 국가와 비교 대상이기 때문에 이 지표는 불신할 수가 없죠. 그러니 이 정확한 달러 인덱스는 현재 구십칠 점 구로 약세 흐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는 비트코인에 유리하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에 십이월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됐죠. 유동성은 이미 풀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연말 세금 문제와 이 기관들의 부재, 이러한 모습이 현재 캔들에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언제 터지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바로 일월 구일입니다. 이 고용 보고서 발표, 이날이 분수령입니다.
왜 이 고용 보고서가 중요하냐? 이 수치 하나로 연준의 다음 행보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고용이 강하면 금리 인하가 기대 후퇴, 달러 강세, 비트코인 압박, 고용이 약하면 추가 금리 인하의 기대, 달러 약세, 비트코인 랠리. 시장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분기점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위아래로 흔드는 이런 눈치 게임의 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세력들도 이 날짜를 보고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on-chain 데이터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이 하방 압력으로 밀어넣고 있는 건 바로 천 개 이상 갖고 있는 이 고래들입니다. 이 작년에만 십육만 개, 돈으로 치면 백오십억 달러 이상을 던졌어요. 근데 재밌는 건 이 백 개에서 천 개 가진 이 고래들은 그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력들의 손바뀜이라고 볼 수 있죠. 더 중요한 건 이 거래소 잔고인데 최근 십이월 말부터 일월 일일 사이에만 삼만 팔천오백 개 비트코인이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코인베이스에만 삼천사백억 원치가 지갑 이동한 게 포착이 됐고, 이건 팔려고 내놓은 게 아니라 장기 보유하려고 뺐다는 신호라 볼 수 있거든요. 이 겉으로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 놓고 뒤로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뜻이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면 지금 일봉상 알에스아이가 상승 divergence 뜬 거 보이시죠? 긴 호흡으로 봤을 때도 이 저점을 계속 낮추면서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고점이 높여지고 있죠. 이 반등의 신호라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봤을 때 우리는 이 수렴이 끝나면 이 반등할 수 있다는 이런 신호로 받아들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이 일 차 지지 라인인 팔십칠 케이 여기가 뚫리게 되면 그럼 바로 아래 이 팔십사 케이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시나리오를 이렇게 짜야겠죠. 한 두 가지로 짤 수가 있는데, 이 첫 번째, 이 고용 지표가 발표 전까지 팔십칠 케이를 지켜주면서 이 현재 구십일 점 오 케이 오십일 이평선을 뚫어주는 그림, 이게 가장 베스트겠죠. 왜냐하면 이 팔십오 점 오 케이 라인에 롱 포지션 청산 물량이 잔뜩 쌓여 있거든요. 만약에 세력들이 작정하고 팔십오 점 오 케이 청산시키러 내려오면 그때 잡아야 하는 타점이 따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말씀드려도 소용이 없어요. 내려오는 속도랑 이 거래량을 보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제가 실시간 대응방에서 타점이 나오는 순간 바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리면 여러분이 보시는 건 최소 세네 시간 뒤입니다. 그 사이 비트코인은 이런 변동성, 심한 변동성을 보이는 건 일도 아니죠. 유튜브는 흐름을 잡는 곳이지 매매 타이밍을 잡는 곳이 아닙니다. 이 대응이 늦으면 수익 낼 것도 손실로 바뀌죠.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청산 heatmap인데, 보시면 이 위쪽에 이 팔십구 점 이 케이거든요. 이 자리가. 이 자리에는 지금 숏 물량이, 그리고 아래쪽 이 팔십육 케이 라인은 이 롱 물량이 쌓여있죠. 세력들은 이 물량을 연료 삼아서 움직일 겁니다.
이걸 알아야지 저희 계좌를 지킬 수 있겠죠. 이 heatmap의 색깔이 진할수록 이 포지션이 많고 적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건데, 간단히 말해서 대규모 청산이 발생할 수 있는 가격 구간을 예측할 수 있는 도구인데, 이렇게 이 막대 그래프의 길이와 그리고 이 색깔로 이 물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지금 두 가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확률이 그나마 조금 더 높은 이 새해 반전 이 시나리오고, 이 기관 평단가인 이 팔십팔 점 사 케이 이곳을 현재 위치는 뚫고 있는 상태죠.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캔들이 안착을 한다고 하면 고용지표 발표 전까지 오십 일 이평선인 이 구십일 점 육 케이 부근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확률은 유동성의 플러스 요인인데, 이 세력들이 개미들을 태우고 가기 싫어서 일부러 이 팔십오 점 오 케이 부근의 롱 물량을 터트리고 그러고 가는 그림인데, 만약 차트가 이 자리에서 훅 빠진다고 해서 이 공포에 던질 게 아니라 오히려 이 팔십사 케이 이 부근에서는 한번 받아볼 만한 자리라는 겁니다. 이 정확한 실시간 타점은 실시간 대응방에서 텔레그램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이며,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고래가 던진 물량을 어떤 세력들이 지금 받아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펀더멘탈은 깨지지 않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 진짜 승부처는 일월 구일 날 이 고용 지표가 발표되는 이후입니다. 그 전까진 계속 흔들어 댈 거예요. 또 세 번째, 만약에 이 팔십칠 케이가 깨지고 하방을 향한다고 해도 팔십사 케이는 강력한 기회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차트가 팔십사 케이까지 이렇게 꽂히게 되면은 무서워서 손이 안 나가실 거예요. 반대로 이 팔십팔 점 사 케이 현재 부근보다 가-, 낮은 위치지만 이 자리를 연착했을 때, 그리고 또 이 전고점인 이 팔십구 케이를 뚫고 올라갈 때, 이럴 때는 추격 매수해야 되는 건지 헷갈리실 거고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꼭 필요한 겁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관점 공유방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실시간 방에는 제 구독자분 구백오십팔 분이라는 거의 천여 명에 가까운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면서 필요한 자료, 그리고 매크로 이슈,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중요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포지션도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다 오픈해드리는데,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 결산하면서 이 수익률과 이 승률 보이시죠? 말도 안 되는 수익률과 승률을 보였고, 많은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함께 하심을 여러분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결과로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십 초밖에 안 걸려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보시면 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이거 체크해 주시면 핸드폰 사용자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거기에 숫자 일 이렇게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 만약 피씨 사용자분들이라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실시간 관점 스터디방 무료 입장 신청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본인 연락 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남겨주세요. 해외 계신 분들은 에스엔에스 아이디 이런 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후 제출 이렇게만 해주시면 여러분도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무료로 운영하다 보니까 제가 딱 천 분까지만 받고 있으니까 직접 들어오셔서 하루 정도만 모니터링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타점을 잡기 전에 또 확인해야 될 지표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결제 약정인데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지금 시장에 빚을 내서 이 걸려있는 판돈이 얼마냐 이렇게 보여주는 숫자로 보시면 돼요. 이 데이터가 왜 중요할까요? 지금 시월 고점 이 가격대죠. 지금 노란색이 가격, 그리고 이 초록색이 이 시장 참여자들의 돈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고점대, 시월 고점대만 해도 이때 판돈이 말 그대로 구백사십일억 달러였습니다. 시장에 거품이 잔뜩 껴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보시면 그래프가 말라 비틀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은 그 절반 수준인 오백억 달러 수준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나 지금 하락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투기적인 거품이 걷혔다. 이것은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초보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뭐가 있죠? 바로 가격이 한 번에 뚝 떨어지면 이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이 강제로 청산이 당한 후에 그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지는 악순환, 이 롱 스퀴즈 이렇게 부르는데, 지금은 이 거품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급락 위험이 훨씬 낮아졌다고 보면 됩니다. 시장이 오히려 더 청정해졌다는 것이죠. 건강한 조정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on-chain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이 펀딩 비율 차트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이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내는 수수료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바이낸스 같은 주요 거래소를 보면 이 수수료가 중립이거나 이 마이너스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시장 참여자들이 대부분 이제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이 하락에, 이 숏에 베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모두 하락을 예상하고 수수료까지 내가면서 버틸 때 통계적으로는 이 바닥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즉 지금이 가장 매력적인 매수 기회, 승률 높은 타이밍, 추세의 전환이라는 것을 이 데이터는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건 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입니다. 투자는 결국 심리 싸움이잖아요. 이 Fear Greed Index는 많이들 안 보시더라고요. 그냥 체크만 하시는데, 이 공포 탐욕 지수가 현재 극심한 공포 단계에서 현재는 그냥 보통의 이제 공포 단계로 와 있는데, 이게 지금 공포장이 오래되니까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넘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분들은 이럴 때 같이 무서워서 주저하게 되죠. 하지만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때 정반대로 행동하죠. 역발상 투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이 딱 그 남들이 두려워할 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심리는 지금 바닥을 치고 있지만 역설적으로는 데이터는 이 지금이 가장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시기라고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느끼는 이런 공포감 그 자체가 바로 바닥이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를 반증할 만한 것이 앞서 보여드렸던 이 기관들의 세력들의 손바뀜 여전하고 다시 유동성이 새해부터 지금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시장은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면서 세력들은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오랜 데이터와 경험으로 축적된 이 시장의 데이터로 개미들을 항상 지옥 끝까지 밀고 들어가죠. 그래야만 그들이 살 수 있으니까요. 이건 하루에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급등락하는 이런 어려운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혼자 시장에 대응하시기가 매우 힘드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방을 강조드리는 것이고 꼭 한번 참여하셔서 무료니까 그냥 하루 이틀 모니터링 한다고 확인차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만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재헌이었습니다.